분대도 예, 전부 다 retreat 해주고 있는 상황. 깃발 먹었어요. 깃발 먹고 일단 377점 대 168점으로 멈춰져 있는 상황. 자, 하지만 북쪽에서 오크가 다시 한 번 더 깃발 먹어줍니다. 자, 그리고 짱구님께서는 스틱 보마즈 뽑아주고 있어요. 이번엔 좀 보병 전술로 가는 것 같습니다. 자, lascannon을 달고 왔긴 하지만, 자, 카드너, 예, 카드너, 카드너 피해, 예, 아이고, 예, lascannon 들고 지금, 예, 근접하면 안 되죠. 자, 랩터들이랑 예, 코카텍마로 뭘 하기엔 지금, 예, 카드너. 자, 다시 한번 더 깃발 빨간색 진영에 먹어주고요. 랩터들은 빠져줍니다. 자, 지금 뭐 카오스 드레드노트한테 지금 똥물총 쏴봤자, 예, 별로 데미지가 안 들어가거든요. 자, 여기서 네메시스 포스 할버드, 축복받은 이지스, 정화의 검을 달아준 브라더 캡틴, 플래그마린 챔피언에서는 예, 담즙 살포기, 인스티어님 쪽에서는 역병의 검, 역병의 갑옷, 예, 역병 수류탄, 예, 호다미를 상대하기 딱 좋은 예, 영웅으로 지금 업그레이드 해놨지만 오크가 예상외로 만만치는 않은가 봅니다. 자, 여기서 지금 빨간색 진영 뭔가요? 이거 뭐죠? 지금 예, 위험한 것 같은데, 예, 브라더 캡틴 슬로가도 일단 예, 뒤쪽으로 빠뜨려 주고요. 자, 뒤쪽에서 카오스 스페이스 마린이 지원 사격 들어가고 있습니다. 지금 빅토리 포인트 정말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위쪽에서 지금 예, 플래그마린, 리스트님의 플래그마린이 깃발 먹고 있고요. 자, 중심 쪽 깃발 아무도 안 먹나요? 지금 예, 377점 대 지금 76점, 뭐 거의 한 300점 차, 300점 이상 차이가 나고 있습니다. 자, 유탄 발사기 한번 쏴줘야죠. 아, 이쪽에서 사이캐논. 자, 유탄 넉백 해주고, 여기서, 예, 스킬, 글로벌 스킬 들어가 주고요. 자, 뒤쪽에서 카드너 수리해주고 있습니다. 자, 뒤쪽에 lascannon이 있기 때문에, 예, 드레노트, 예, 드레노트, 카오스 드레노트가 쉽사리 들어오지 못할 텐데, 예, 하지만 lascannon 근접을 걸게 된다면 얘기 좀 틀려지겠죠. 자, 위어드보이까지 지원 왔죠. 위어드보이. 자, 위어드보이가 지금, 예, 잽까지 막 써주고, 예, 계속해서, 예, 이동하는 야포거든요, 저거. 예, 위어드보이가 정말 좋아서. 자, 중심에서 또다시 한번 플래그 마린이 계속해서 깃발 먹어주고 있습니다. 최대한, 예, 역전의 발판 한번 마련해 보겠다, 라는 마음가짐이죠. 하지만, 일단 3tier 올라가서 터미네이터 포스 커맨더, 예, 갑옷, 예, 바꿔주고요. 영웅이 지금, 예, 포스 커맨더 갑옷 달아줬거든요. 예, 아, 핵불밤. 예, 핵불밤 2대.
요 녀석이, 예, 손자, 요 녀석이 했다가 손자가 죽는 그런 사태를 지금 보여주고 있네요. 터미네이터가. 자, 그리고 예, 정말 정말, 예, 다정당함한, 예, 느낌이 나는 그런 꿀밤 하나 더 워기를 달아줬어요. 자, 그레이트 언클린 원 등장해주고 있고요.
Boy says we can't hit a boss. Not what I got. I think this is important. Come on, that the best you can do?
자, 빨간색 진영 다시 한번 더 질때 중심과 남쪽에 있는 거, 예, 북쪽과 남쪽에 있는 깃발을 뺏겼는데, 예, 깃발에 좀 더 신경을 써야 될 것 같아요. 62점, 예. 그래서 병력 상황도 빨간색이 그렇게 좋은 편이 아니라서, 자, 3K 올라오고 있지만 깃발이 더 급하죠. 자, 남쪽에서 깃발 일단 먹어주고요. 예, 퍼게이션 분대를 먹어주고 있고요. 북쪽에서는, 아, 스턴, 예, 내리는 것만 해도 일단 성공을 했어요. 자, 오크가 딱히 막 들어가진 않고, 예, 예, 살랑살랑, 예, 귀찮게 굴어주고 있습니다. 오크 병력. 자, 코만도노, 예, 적군의 병력 상황들, 예, 확인해 주고요. 자, 그리고 카드넛 왔죠? 카드넛이 있으니까 예, 마땅히 오크 병력도 들어오지 못해요. 오크 병력이 지금 엄청나게 많은 건 아닌데, 예, 필요한 유닛들이 딱딱 존재하고 있죠. 자, 폭풍소년단 들어왔습니다만, 자, 폭풍소년단 들어왔습니다만, 예, 드래드노트가 예, 충분히 상대할 수가 있어요. 자, 뒤쪽에서 슈타보이드 쏴주고요. 자, 여기서 코만도노 카붐! 아, 예, 죽음의 도가니통으로 밀어내줍니다. 자, 오크 병력 도망가야죠. 예. 자, 이번 전투에서는 빨간색의 대반격에 성공해줍니다. 자, 하지만 파란색 진영 언클리온이 지금 은신 걸었다. 깜짝 놀란 상황. 예, 랩터도 일단 뒤쪽으로 빠져주고요. 그렇다고 지금 retreat 할 건 아닌데, 예, 계속해서, 예, 잦은 retreat이 좀 힘들거든요. 예, 잦은 retreat이 반복하게 된다면.
Ready, boss.
자, autocannon 때문에 헤레틱도 뒤쪽으로 빠져주고요.
I think this is
자, 포스 커맨더 터미네이터를 이끌고, 예, Assault Marine, 예, 두 분들 완전, 예, 근접지향이라. 자, Purifier 제외하고는 지금 마땅히, 예, 방어진 구축이 잘 안 돼요. 예, 원거리가 거치팀이 많아서. 하지만 Purifier 어떻게 버텨주고, 예, 좀 벌려준 다음에, 자, Psycannon으로 지금 열심히 Assault Marine들, 예, 때려줍니다. 자, 하지만 그 사이에 계속해서, 예, 들어옵니다. Assault Marine 팀, 그리고 스카웃 분대까지 쭉 들어와주고 있어요. 빅토리 포인트 46점 대 279점.
자, 언클리원의 지원 덕분에, 자, 도망가는 와중에 수류탄 맞고요. 자, 언클리원이 맞은 것 같긴 하지만, 예, 착시현상이에요. 자, 거기서 다시 한번 더 깃발 먹기 시작하네요. 자, 빨간색 진영 깃발을 잘 못 먹고 있는 상황. 거기다가 영웅까지 쓰러져 있죠. 두 명이나, 아니, 세 명 전부 다 쓰러져 있죠. 자, 린스티어님의, 예, 플래그마린 챔피언, 그리고 플래그마린 챔피언, 예, 꽝님의 플래그마린 챔피언, 쿨레님의 버러드 캡틴까지 영웅이 전부 다 쓰러져 있고, 상황 정말 안 좋게 흘러가고 있습니다. 자, 이 상황에서 빅토리 포인트 2개 먹고 중심에서 먹어주려고 했지만 워파이어 들어가죠. 자, 빅토리 포인트 6점, 4점, 2점 이렇게 게임 끝나게 됩니다. 녹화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